오빠.
어.
뭐야, 오빠 뚝섬으로 오라며. 나 두 시간 동안 뚝섬에서 오빠 기다리다 왔어.
투썸으로 오라고. 투썸 플레이스.
뚝섬으로 오라며.
아니, 뚝섬을 왜 가 있어?
어, 짜증나. 뚝섬으로 오라더니.
말귀를 왜 이렇게 못 알아들어? 아, 오빠가 오늘 전화 한 통을 받았거든? 아, 요즘에 왜 이렇게 힘든 일들이 자꾸 생기냐.
어? 뭐라고?
아니, 오빠도 막 힘든 내색 많이 하는 스타일 아닌데, 아, 요즘 참기가 힘드네.
오줌 참기가 힘들다고?
요즘 참기가 힘들다고.
싸러 가.
어?
오빠 오줌 계속 참으면 전립선 되게 안 좋아져.
전립선이 왜 나와?
오줌 소태 걸려.
뭐?
화장실 가서 싸. 오줌을 왜 참는 거야?
예림아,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야. 심각해. 안 좋은 일이 방금 터졌다고.
방광 터졌다고?
뭐?
오줌을 얼마나 참았으면 방광이 터져.
와, 너 왜 이렇게 남의 얘기를 제대로 안 들어? 오빠 얘기 들으라고.
오빠 애기 둘이라고?
뭐?
장난하지 마. 무슨 오빠가 애기가 둘이야.
예림아, 지금 심각해. 우리 형이 다쳤어.
형이 다쳤어?
그래.
어디 다쳤는데? 많이 다치셨대?
아니, 뭐 그렇게 심한 건 아니고 뭐 치료하면 금방 낫는다고 하는데 뭐 이제 병원비도 들고 우리 집 형편이 좀 어렵잖아.
응, 응. 응.
그래서 좀 부끄럽긴 한데 너한테 부탁을 좀 하려고. 백만 원 해줄 수 있어?
병문안은 해줄 수 있지.
백만 원 해줄 수 있냐고.
병문안은 해줘야지. 오빠 형이잖아.
병문안?
어디 병원인데? 가자. 형 좋아하는 음식 있어?
아니, 근데 백만 원 말고 사실 돈이 좀 더 들어갈 수도 있어. 오빠가 나중에 갚을 테니까 너 여윳돈 좀 있으면 줄 수 있는 만큼 줘.
응?
줄 수 있는 만큼이 아니고, 줄 수 있는 만큼이 아니고, 줄 수 있는 만큼 주라고.
줄 수 있는 만큼 다 줄 수 있어. 오빠 다 먹어. 먹고 싶으면 먹고 싶다 얘기를 하지.
너 다 먹어. 그래, 형 돈 얘기는 그만하고 너랑 좀 상의할 문제가 좀 있거든?
응. 뭔데?
우리 형이 가게를 하고 있었잖아.
응.
근데 지금 이제 다쳐가지고 당분간 가게를 못 나간단 말이지. 가게를 맡을 사람이 필요한데 너랑 나랑 대신하는 거 어때?
오빠랑 나랑 대실하는 거 좋지.
대실?
나 야놀자 쿠폰 있어.
뭔 소리야?
쿠폰 쓰면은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에 할인된대. 가자. 갈래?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대실하고 싶으면 하고 싶다 얘기를 하지.
우리 형이 지금 아파서 일을 못해. 어?
응.
못해서 우리가 대신하자고.
모텔에서 우리가 대실하자고.
모텔?
그럼 대실을 모텔에서 하지 어디서 해?
이게 확 진짜.
확진자?
어?
오빠, 그런 드립 지금 이거 함부로 치는 거 아니야. 장난치지 마. 왜 그래?
오빠 힘든데 진짜 이럴 거야? 어? 오빠 진짜 요즘 참기가 힘들다니까.
응.
어?
오줌 참지 말라니까.
어?
방광 터진다고 그러다가 참지 마.
오빠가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오빠 단칸방 사는 거 몰라?
딱 한 번 싼다고? 여러 번 싸. 괜찮아. 왔다 갔다 해. 기다려줄게. 뭘 딱 한 번 싸. 그렇게 참아놓고.
오케이, 오케이.
요도가 짧나?
예림아.
응?
그래. 돈은 오빠가 알아서 벌게. 아, 뭐해서 돈 버냐. 이런 카페 하면은 돈 좀 되나? 카페나 해볼까?
오빠, 아무리 힘들어도 깡패는 안 돼. 싸움도 못하는 게 진짜, 이씨.
어, 확 진짜.
확진자 드립 치지 말라 했지. 왜 이렇게 장난을 쳐, 그런 걸로?
야. 와, 나 진짜 미치겠네. 너 진짜 말귀를 너무 못 알아듣는다. 너 안 되겠다. 보청기 해야겠다.
오천 계약했다고?
어?
아니, 돈도 없다면서 카페에 오천을 계약했다는 거야?
보청기 해야겠다고.
아니, 오천 계약을 왜 나랑 상의도 안 하고 하냐고.
와, 얘 진짜 보청기 해야 되네. 예림아, 이 보청기는 전문 센터가 있는 브랜드에서 해야 되거든?
응.
그 스타키 보청기라고 있어. 스타키 보청기 써봐.
오빠, 스타킹 오천 개는 못 써.
어. 뭐?
오빠가 아무리 스타킹을 좋아해도 스타킹 오천 개는 무리야, 나한테. 못 쓴다고.
아, 스타키 보청기 써봐.
아니, 나 싫어, 안 쓸 거야.
써봐.
응, 싫어.
아, 막상 스타키 보청기 쓰면은 좋다니까.
망사 스타킹 오천 개를 쓰라고?
뭐?
이거 개변태네, 이거?
진짜 뭐라는 거야. 와, 나 진짜. 와.
오빠, 화내지 마. 우리 대실하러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이만 오천 원 할인.
가자, 가자.
아무리 그래도 깡패는 안 돼.
너 스타키 보청기 써야 돼.
뭔 소리야.